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갑작스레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팀장님이 제게 어렵게 말을 꺼냈거든요. 저기 효정대리, 내가 진짜 입이 안 떨어지는데 말이야. 이번 미국 출장 효정대리가 다녀왔으면 좋겠는데 미안해서 어쩌지? 효정대리 결혼 준비로 바쁜 줄 알면서도 내가 부탁을 안 할 수가 없네. 거기 문제 터진 것 때문에 그런 거죠. 김대리한테 얼추 듣긴 했어요. 그래, 내가 웬만하면 다른 사람 보내겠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믿고 보낼 사람이 없더라고. 이런 말 하는 나도 너무 미안하네. 팀장님의 얼굴에 미안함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기에 저도 난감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쯤 결혼식이 두 달 정도 남아 있었기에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회사 일도 많아서 틈틈이 챙기느라 정신을 차릴 수가 없던 와중에 이 주 동안이나 미국 출장이라니 심란한 마음에 저도 모르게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팀장님의 부탁을 차마 거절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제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리는 것을 눈치챘던 것인지 팀장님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효정대리, 정 안 되면 김대리 보내던지 할 테니까 너무 고민은 하지 마. 아무래도 내가 괜히 말을 꺼낸 모양이다. 평소 착하기로 소문이 난 팀장님이 유난히도 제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 차라리 팀장님이 악독한 사람이었다면 오히려 거절하기도 편했을 텐데라고 속으로 되뇌이다가는 제가 힘겹게 대답을 했습니다. 팀장님, 그냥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정말이야? 정말 가줄 거야? 진짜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팀장님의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있었습니다. 사안이 사안이다 보니 제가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가서 잘 해결하고 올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래, 정말 고마워. 그럼 내가 위에다가 효정대리가 간다고 보고해 놓을게. 네, 알겠습니다. 대화가 끝나자마자 팀장님이 급히 보고를 하러 가고 있었는데요. 그때까지도 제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였다고 해야 할까요? 우선 당장 예비신랑에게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머리가 띵할 정도였습니다. 잠시 후 예비신랑을 만났고 제가 힘겹게 입을 열었어요. 정호 씨, 나 사실 할 말이 있어. 할 말? 무슨 할 말? 사실은 이번에 회사에 큰 문제가 좀 생겼거든. 근데 그걸 해결할 사람이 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전에 비슷한 문제를 내가 해결한 적이 있기도 하고 말이야. 무슨 큰 사고인 거야? 근데 해결은 가능한 거야? 가서 봐야 알겠지만 해결은 될 것 같긴 한데 또 다른 문제가 있어. 문제라니? 무슨 문제인데? 제 얼굴이 워낙 어두워 보였던지 예비신랑이 잔뜩 긴장된 표정으로 물었어요.
저기, 이게 참 난감한 게 내가 미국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 뭐? 미국까지 가봐야 한다고? 그게 미국 지사에서 꼭 집어서 나를 보내달라고 했다나 봐. 아까도 말했듯이 전에도 내가 비슷한 문제를 해결한 적이 있었거든. 아마도 그래서 내가 오길 원하는 것 같아. 제가 예비 신랑 눈치를 잔뜩 보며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결국 예비 신랑이 버럭했습니다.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회사에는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너밖에 없는 거야? 왜 항상 너만 그렇게 바쁜 거야? 회사도 그래. 우리 결혼식 얼마 남지도 않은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해외 출장을 보낼 수가 있어? 다른 일이라면 나도 모른 척 했을 텐데 사안이 사안인지라 차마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그래. 정말 미안해. 그럼 얼마나 가 있어야 하는 건데? 그게 한 이 주 정도? 뭐? 이 주? 미치겠구만. 예비 신랑이 잔뜩 인상을 쓴 채 아이스 커피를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내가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일찍 와볼게. 진짜 미안해. 효정이 네가 안 가면 안 되는 일이라며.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럼 이해해주는 거야? 어쩔 수 없잖아. 만약 내가 이해 못 해준다고 하면 쪼잔하다는 소리밖에 더 듣겠어? 아니야. 무슨 그런 말을 하고 그래. 지금 이 와중에 출장을 가는 내가 잘못된 거지. 다행히도 예비 신랑이 이해를 해주는 분위기였기에 고마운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출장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선은 급히 출장 준비를 해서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자세히 언급하기는 어렵지만 그때는 꽤 큰 문제가 발생을 했었으니까요. 암튼 저는 미국 지사에서 하루하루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사 일 정도가 지났을까요? 어느 날 남동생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누나, 지금 통화 가능해? 어, 가능하긴 한데 지금 한국은 새벽 아니야? 너 이 시간이면 꿈나라에 있을 시간이잖아. 근데 뜬금없이 웬 전화? 누나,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야. 혹시 매형이랑 연락은 자주 하고 있는 거야? 매형? 그냥 하루에 몇 번씩 카톡만 주고받고 있지. 내가 바쁘기도 하고 우리가 사귄 지 삼 년이 넘은 커플인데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주고받고 그러진 않지. 근데 뜬금없이 그건 왜 묻는 거야? 제가 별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물었는데요. 휴대폰에서 동생의 긴 한숨 소리만 들려올 뿐 한동안 적막만이 감돌고 있었어요. 아마도 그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동생이 떨어지지 않는 입을 억지로 떼듯 말을 이어갔어요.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려고 했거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그렇잖아. 누나가 지옥불로 들어가는 걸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지옥불로 들어가다니.
제가 놀란 채 되묻던 순간 동생이 짜증스레 말을 꺼냈어요. 누나, 매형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원래 그런 사람이라니. 둘이 사귄 지 삼 년이 넘었는데 누나는 진짜 모르고 있었던 거야? 아니면 이미 청첩장에 나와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시우야, 누나가 알아들 수 있게 말을 해야지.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그럼 누나는 진짜로 몰랐다는 말인 거지? 모르다니. 내가 모르긴 뭘 몰라. 그때쯤 뭔가가 심상치 않아 보였던지라 제가 다급한 목소리로 다시 묻고 있었는데요. 동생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어요. 매형 여자 있는 거 진짜 몰랐어? 뭐? 여자? 여자라니 뭔 소리야. 순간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던 나머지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했기에 오히려 제가 되묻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매형한테 누나 말고 다른 여자가 있단 말인 거지. 뭐? 여자가 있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매형이 다른 사람이랑 있는 거. 그거야 회사 직원일 수도 있는 거잖아. 회식하느라 같이 있었던 것일 수도 있는 거고. 회식을 펜션에서 하나 봐. 그것도 단둘이. 뭐? 펜션? 그래. 사실 친구들이랑 제주도 여행 갔었거든. 근데 정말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매형이 우리가 묵었던 펜션 바로 옆동에 묵고 있더라고. 그럼 혹시 그 사람도 널 본 거야? 당연하지. 조식 먹으러 내려갔는데 거기서 둘이 아주 다정하게 커피 마시면서 빵에 버터까지 발라서 먹고 있더라고. 가격이 좀 비싸도 조식 주는 곳으로 예약하자고 친구들한테 우겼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야. 어이가 없었던 모양으로 동생 입에서 난데없이 조식 이야기까지 튀어나왔습니다. 동생과 통화를 하는 내내 눈앞이 깜깜해진 채 머릿속이 먹통이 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너무나 놀라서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제가 할 말을 잃은 채 전화기만 들고 있자 동생이 다시 말을 꺼냈어요. 누나, 난 이 결혼 절대 반대야. 그니까 잘 생각해봐. 그 사람은 뭐래? 직접 마주쳤다면서. 뭐라고 하긴 뭘 뭐라고 하겠어. 그 인간도 전혀 생각지 못했으니 커피까지 쏟고 난리도 아니었지. 그 인간이 나한테 절대로 누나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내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어. 딱 한 번 실수한 거라고 말이야. 근데 더 기가 막혔던 건 그 인간 옆에 있던 여자였는데. 라며 동생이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자세히 말을 해줬습니다. 그날 동생을 알아본 예비신랑이 놀라서 손을 벌벌 떨면서 덥석 무릎까지 꿇더랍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옆에 있던 여자가 급히 예비신랑을 일으켜 세웠다네요. 자기야, 이왕 이렇게 된 거 파혼하고 나랑 결혼하자. 자기도 나랑 있는 게 더 행복하다고 했잖아. 더군다나 자기랑 나랑 뒤에서 이러고 있었던 거 효정이가 알면 걔 성격에 자기 절대 용서 안 할걸. 그니까 얼른 일어나. 자기가 무슨 죽을 죄를 지었다고 무릎까지 꿇고 이러고 있어. 우리가 죽도록 사랑한 게 그렇게나 죄가 되는 건 아니잖아. 넌 조용히 입 다물고 있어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네가 가만히 있는 나 꼬셔서 이렇게 된 거잖아. 예비 신랑이 여자에게 고함까지 치고 있었다는데요. 여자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은 채 제 동생을 노려보며 말했다네요. 저기요, 효정이 동생이라고요? 그럼 똑바로 전하세요. 정우 씨는 효정이가 아닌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말이죠. 그럼 혹시 우리 누나랑 아는 사이라는 건가요? 아, 나요. 나 효정이 대학 동기 이하선이라고 합니다. 네? 누나 대학 동기요? 그니깐 대학 동기란 사람이 친구가 결혼할 남자랑? 순간 말문이 막힌 채 동생이 그 둘을 노려봤다는데요. 예비 신랑이 동생에게 다시 싹싹 빌더랍니다. 처남, 진짜 실수야, 실수. 난 진짜 관심도 없었는데 이 여자가 계속 연락하고 접근해왔다니까? 난 정말 억울해. 그니깐 제발 누나한테 말하지 말아줘. 야, 뭘 멀뚱멀뚱 그러고 있어. 네가 이실직고 해야 할 거 아니야. 예비 신랑이 제 대학 동기 하선이의 팔을 툭툭 치며 말을 했답니다. 하지만 하선이는 이미 작정을 한 듯 동생에게 도발까지 했다고 하네요. 저기 동생이라면서 이런 사실을 보고도 눈 감아주고 그러진 않겠죠? 더 충격적인 말 해줄까요? 우리 만난 지 이미 일 년이 넘었어요. 어때요? 이런데도 이 사람이랑 누나가 결혼하게 그냥 둘 거예요? 아, 물론 내가 효정이를 직접 만나서 이실직고 하긴 할 테지만 동생 돼서 가만히 있으면 진짜 웃기는 거잖아요? 얼굴색 하나 바뀌지 않은 채 하선이가 말을 이어갔다는데요. 그 자리에서 동생이 다 뒤집어 엎고 싶었지만 그럴 때일수록 침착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동생이 황급히 그곳을 나와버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화를 주체하지 못한 채 동생의 목소리가 높아져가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다가 번뜩 정신이 들어 잠시 목소리를 가다듬고 제가 동생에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김정호 그 인간 옆에 있던 여자가 내 대학 동기 하선이라고 했단 말인 거지? 맞아. 분명히 이하선이라고 했어. 누나랑 대학 동기라고 하던데 친한 친구였던 거야? 동생의 물음에 하선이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평소 하선이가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부러워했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대학을 다닐 때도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저와는 다르게 하선이는 늘 혼자일 때가 많았는데요. 그런 하선이가 안쓰러워 보여 제가 챙겨주곤 했었거든요. 하지만 하선이는 전혀 고마워하거나 하지를 않았던 것으로 기억이 나네요.
저로 인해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었음에도 그것에 대해 전혀 고마워한 적이 없었으니까요. 아니죠. 오히려 있지도 않은 말로 이간질을 하고 다녀서 제가 곤란한 상황에 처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대학 선배가 저를 좋아한다고 고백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었고 무엇보다도 저는 대학 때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선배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학 때 사귀다 헤어지게 되면 곤란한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고 들었거든요. 거기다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바로 미국으로 유학을 갈 생각이었기에 괜히 곤란한 상황을 만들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대학 때 절대 남자친구를 사귀지 않겠다고 다짐까지 했을 정도였어요. 그랬기에 선배가 제게 고백을 했을 때 정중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아마도 하선이가 그 선배를 좋아하고 있었던 모양으로 어느 날 저를 한 카페로 불러서는 다짜고짜 물었어요. 효정아, 용수 선배가 너한테 고백했다는데 네가 찼다는 거 정말이야? 어? 아, 그게 고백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마음에 좀 든다고 했던 것뿐이야. 그치만 난 대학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 갈 예정이라 남자친구 사귈 여건이 안 된다고 잘 말했어. 용수 선배도 알았다고 했고 말이야. 내 주제에 누굴 차고 말고 할 것도 없잖아. 찬 게 맞네. 근데 용수 선배는 네가 왜 좋다는 건데? 그건 나도 모르겠어. 그냥 잠깐의 감정이지 않을까? 하긴 네가 워낙 나대니까 한번 꼬셔보려고 그랬던 걸 수도 있겠다. 어? 나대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틀린 말 한 거 없잖아. 사실 너 엄청 나대잖아. 그래서 남자들을 좀 쉽게 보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 원래가 남자들은 쉬워 보이는 여자한테 먼저 들이대기 마련이거든. 하선이가 불만 가득한 얼굴로 제게 쏘아붙이듯 말을 하고는 급한 일이 있다며 급히 어디론가 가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뒤 하선이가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다녔다고 하네요. 그 바람에 선배들뿐만 아니라 동기들까지 저를 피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어느 날 친한 친구 은채가 제게 물었거든요. 효정아, 그 소문 진짜야? 무슨 소문? 네가 용수 선배를 차버린 이유가 그 선배 집이 가난해서 그랬다는 소문 말이야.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용수 선배 집이 가난하다니. 그럼 그렇지. 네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지금 학교에 네가 용수 선배를 찬 이유가 가난해서 그랬던 거라고 소문이 파다해. 그래서 내가 소문의 출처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 알고 보니 하선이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더라고.
그 말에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이간질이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았습니다. 결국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제가 과 동기와 선배들을 불러놓고는 하선이에게 이실직고하라고 윽박까지 질러댔는데요. 그날 하선이가 말하길 사실은 자기가 용수 선배를 마음에 들어하고 있었는데 용수 선배가 저를 좋아하고 있다는 말에 질투가 나서 그랬다고 눈물 콧물까지 흘리며 몇 번이나 미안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선이가 모두가 보는 앞에서 제게 무릎까지 꿇고 용서를 빌어댔기에 차마 더 이상 몰아붙일 수가 없었어요. 그때의 충격으로 인해 하선이와 서먹서먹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고요. 그 뒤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친하게 지내던 몇몇 친구 빼놓고는 연락을 끊고 지내고 있었는데요. 유학을 다녀온 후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하선이가 제 에스엔에스를 보고는 연락을 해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하선이는 예전 일을 다시 사과하며 제게 그렇게나 잘할 수가 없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랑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에게도 워낙 잘했기에 친구들도 서서히 마음을 열었고 같은 모임 멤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비 신랑도 소개해주고 했었는데 그런 사달이 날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문득 돌이켜보면 하선이가 작정하고 예비 신랑에게 접근을 했던 게 아닌가 싶었어요. 물론 그런 하선이에게 넘어간 예비 신랑도 한심하기 짝이 없었고 말이죠. 한마디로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어도 한참 없지 않았나 한동안 후회하고 또 후회했답니다. 그날 새벽 동생과 긴 시간 통화를 하면서 서서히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양다리를 걸친 상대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기가 막힐 노릇인데 하물며 제 대학 동창과 그랬다는 사실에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으니까요. 사람 마음이라는 것이 참 간사했던 것이 분명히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었음에도 한 번 마음이 돌아서니 차갑게 식어버린 채 아무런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우선은 회사 일을 처리해야 했기에 마저 마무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사이 예비신랑, 아니죠. 전남친이라고 해야겠네요. 암튼 전남친이 제게 수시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 사건이 있기 전에는 시차가 맞지 않아 전화가 어렵다고 했던 인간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지 않자 구구절절 문자까지 보내왔지만 나중에는 문자 메시지를 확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 정리를 끝내고 나니 남이라는 생각만 들었으니까요.
그렇게 얼마 뒤 회사 일을 잘 마무리하고 입국을 했는데요. 제가 걱정됐던 모양으로 동생이 마중을 나와 있었습니다. 우선 그날은 시차 때문에 힘들기도 했기에 다음날 전남친과 하선이에게 만나자고 따로 연락을 했는데 제가 둘을 같이 불렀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우선은 하선이와 약속 시간을 조금 빠르게 잡았기에 전남친보다 하선이가 먼저 카페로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마치 승리자가 된 것 마냥 의기양양해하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제가 하선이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제 보니 이러려고 나한테 접근했던 거야? 이렇게 돼서 너한테 미안하긴 한데 정우 씨가 내가 좋다고 하는 걸 어쩌겠어. 결혼이 무슨 장난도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게 맞는 거잖아. 하선이는 뻔뻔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런 하선이에게 제가 따지듯 물었어요. 사랑? 너 정말로 정우 씨를 사랑해서 그런 짓을 했다는 거야? 설마 나한테 복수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런 맘도 없잖아 있긴 했어. 근데 보면 볼수록 정우 씨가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 거기다 정우 씨가 아주 부자인 것도 마음에 들었고 말이야. 아, 네 목적은 거기에 있었던 거구나. 전혀 아니라고 말은 못하지. 사실 정우 씨가 차도 엄청 비싼 외제차 타고 다니고 입고 다니는 옷도 다 명품이잖아. 처음에는 그렇게 부자인 줄 몰랐는데 가면 갈수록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렇잖아. 돈 많은 남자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리고 정우 씨 말이야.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대. 우리 정우 씨가 투자 이런 데 얼마나 해박한지 모르지. 하선이가 한껏 비웃으며 신나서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영혼 없는 대답을 했고요. 그렇구나. 주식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번 모양이네. 그럼 나한테 얼마나 자랑을 했었는데. 근데 넌 그런 부자 남자 놓쳐서 어쩌니? 너 설마 그 돈 때문에 정우 씨 용서하거나 그러는 거 아니겠지? 순간 하선이가 의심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노려봤습니다. 그런 수준 낮은 행동은 너나 하는 거고 난 돈 따위에 내 인생을 팔고 싶은 생각에 추호도 없으니까 그런 생각하지도 마. 그렇긴 하지. 넌 항상 그렇게 고상한 척해서 재수가 없긴 했어. 암튼 네 말은 정우 씨랑 헤어져준다 그런 말인 거지? 당연하지. 근데 말이야, 내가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그 주식이라는 것도 팔아야 돈이 된다는 건 알고 있는 거지? 혹여나 하루아침에 폭락하고 그러면 아무 쓸모도 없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겠지? 넌 내가 그렇게 멍청해 보이니? 나도 그 정도는 알고 있지. 근데 지금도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던데 그게 떨어질 리가 있겠냐? 왜? 너도 좀 아쉬운가 보네? 아니야. 내가 아쉬울 게 뭐가 있겠어. 난 그냥 네가 무슨 생각인지 궁금했을 뿐이야.
제 말에 하선이가 다시 비웃고 있었는데요. 그 사이 전남친이 허겁지겁 카페 안으로 뛰어들어오다가는 하선이를 보자마자 놀란 채 외쳤어요. 네가 여기 왜 있는 거냐? 넌 진짜 낯짝도 두껍다. 정우 씨가 그렇게 발악해도 효정이가 절대 안 받아줄 거니까 나중에 낙동강 오리알 신세 안 되려면 나한테 잘해야 할걸? 저를 앞에 두고 둘이서 옥신각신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둘 다 제게 미안해하는 모습조차도 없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곧 정신이 돌아온 모양으로 전남친이 제게 빌어댔습니다. 효정아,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난 싫다고 했는데 얘가 날 계속 꼬드겼다니까. 난 이런 종류의 여자 아주 질색이야. 제발 나 좀 믿어줘. 우리 청첩장까지 다 나왔는데 설마 이대로 끝내는 건 아니겠지? 앞으로 살아갈 날이 구만리 같은데 그깟 청첩장이 문제겠어? 난 이미 맘 떠났으니까 둘이 알콩달콩 잘 살아. 내가 보니 하선이가 널 아주 끔찍히 생각하더라. 아무리 봐도 니들 둘이 진짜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 그럼 우리 이제 두 번 다시 마주치는 일 없도록 하자. 비록 끝이 좋진 않았지만 그동안 많이 고마웠어. 라며 제가 그곳을 나오고 있었는데요. 전 남친이 저를 따라 나와서는 울며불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확고했기에 바로 결혼식을 중단시킨 채 예약되어 있던 모든 것들을 다 취소했습니다. 물론 위약금이 들긴 했지만 전혀 아깝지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을 하려고 회사를 나섰는데요. 전 남친이 회사 앞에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조용히 말을 했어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행패 부리면 저기 경비 아저씨가 경찰에 신고해주기로 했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조용히 돌아가. 알았어. 시끄럽게 안 할 테니까 잠깐만 얘기 좀 하자. 파혼은 파혼이고 우리가 그것만으로 얽혀있는 건 아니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효정아, 너 그런 사람 아니잖아. 왜 모른 척이야? 뭘 말이야? 난 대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깨를 들썩이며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전 남친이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효정아, 그 주식 말이야. 주식? 뭔 주식? 아니, 너 대학 다닐 때부터 주식 동아리에서 활동도 하고 그랬다고 하면서 그 해외 주식 투자해서 자산 엄청 많이 불렸다고 했잖아. 그래서 나도 그 얘기 듣고 금융 투자에 대해 한번 배워볼까 해서 너 주식 계좌로 백만 원 넣고 너가 대신 거래해줬었잖아. 그래서 그 백만 원을 달라고 이렇게 징징대는 거야? 너가 저번에 말했잖아. 그때 네가 일억을 투자해서 오억을 불렸었는데 내가 투자한 백만 원이 행운의 돈이었던 것 같다고 나한테 고맙다고 했었잖아. 그니까 한마디로 내가 한몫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수익의 반은 나눠줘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
뭐? 수익의 반을 달라고? 이거 완전 미친 인간이었네. 딸랑 백만 원 투자해놓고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내가 그 백만 원은 그냥 돌려줄 테니까 그걸로 깎아 사먹고 떨어져. 아니다. 그래도 예정이 있는데 그건 좀 심한 것 같긴 하네. 그지? 효정이 네가 그렇게 독한 사람은 아니었잖아. 그니까 나한테도 좀 나눠줘. 그때 너 주식계좌에 있는 그 큰 돈 보고 어차피 결혼하면 다 내 돈이나 마찬가지니까 그거 믿고 대출 엄청 받아서 차도 사고 이것저것 다 쓰고 다녔어. 우리 결혼 안 하면 나 파산 신청해야 되는 거 너도 알고 있잖아. 너 학교 다닐 때 산수 못했지? 계산이 안 되냐? 오늘 집에 가서 손가락 발가락 동원해서 잘 계산해봐. 난 그냥 네가 미친 소리 하는 걸로밖에 안 보이니까. 암튼 알아서 잘 수습하고 정 안 되면 개인 파산 신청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잘 살아라. 근데 나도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긴 하는 것 같으니까 한 이십만 원 더 얹어서 백이십만 원 보내줄게. 네 새로운 여친이랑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알콩달콩 잘 살아. 라며 제가 뒤를 돌아 발길을 옮기고 있었는데요. 효정아, 나 지금 심장 떨려서 죽을 것 같으니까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말아줘. 너 지금 나 때문에 화가 나서 그냥 하는 말인 거지? 그렇지? 너 그렇게 독한 사람 아니었잖아. 그러게 말이야. 내가 원래는 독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떤 인간들 때문에 엄청 독해진 거 있지. 그런 일 겪고 멀쩡하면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니겠어? 참, 그리고 하선이한테는 내 주식이 네 거인 것처럼 말한 모양이더라. 그거야. 결혼하고 나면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 되니까 그냥 그렇게 말한 것뿐이야. 가만 보면 둘이 아주 천생연분인 것 같아. 결혼까지 해서 아주 잘 살길 바랄게. 그런 상황에서 그런 말들이 어떻게 나왔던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모르게 입에서 술술 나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을 하면 할수록 전 남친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갔는데요. 일이 심상치 않게 진행되고 있음을 직감한 전 남친이 저를 붙들고 다시 빌어댔어요. 효정아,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진짜 어떻게 됐었나 봐. 네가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제발 수익 일부라도 나한테 돌려줘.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너도 알다시피 나 그 돈 없으면 개인 파산 신청해야 해. 지금 빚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하지만 저는 전 남친에게 정확히 백이십만 원을 보내주고 완전히 끝냈습니다. 그리고 전 남친은 가지고 있던 비싼 외제차도 다 팔아야 했다는데요. 갚지 못한 빚도 어마어마해서 개인 파산 신청까지 했다고 하고요. 그 뒤 결국 하선이와 전 남친은 헤어졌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그런 일을 겪어보니 어쩌면 그날 출장을 갔던 것이 신의 한 수가 아니었을까 싶었는데요. 제가 출장을 간 틈에 두 인간들의 행각이 들통이 났었기에 감사한 마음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이번 일을 겪으며 문득 조상님이 돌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